봉래중학교 유성현입니다.
유성현 학생이고요. 어, 지금 역도부에 들어온 지 삼 개월 됐습니다. 어, 우리 이제 한 달 뒤에 못 봐서 좀 영상 추억 남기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부모님이 처음에 운동 시작한다고 했을 때 걱정 안 하셨어?
별로 걱정은 안 하셨어요.
어, 왜?
그냥 살 빼면 좋지라고 <laughs> 하시고.
만약에 내가 여동생이 있어. 역도부를 들어가겠대. 근데 성현이가 지금 역도를 해봤잖아.
예.
어떻게 얘기해 줄 것 같아?
솔직히 그 운동이 힘들죠. 그 제 동생한테 시키진 않을 것 같아요.
아, 나는 하는데 동생한테는 해보라고 하진 않을 것 같다?
예.
음, 힘들 것 같아서?
예.
음, 어느 부분이 가장 힘들어?
꼭 어느 부분이라고 짚을 수 있는 건 모르겠고, <laughs> 일단 처음에 들어오면 어쨌든 그 운동을 안 한 사람은 중력을 거꾸로 이렇게 올리는 거잖아요.
너무 다 힘들어서? 음.
그러니까 힘들죠.
아, 그래서 힘들다고? 아, 역, 무거워서?
예.
음. 그러면 처음 해본 거네, 여기 들어와서 운동을.
예.
아, 이렇게 좀 뛰거나 뭐 푸시업 하거나 근력 운동을 처음 해본 거야?
예.
운동하면서 어느 부분에서 성취감을 느껴? 어떨 때?
그 며칠 전에 못 올렸던 무게를 그 지금은 올릴 수 있다. 그럴 때 내 자신이 뭔가 이뤄냈다는, 나도 이걸 할 수 있다.
아, 해냈다 이런 감정? 어떤 부분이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?
자신감이 좀 더 생긴 것 같아요. 확실히 초등학교 있을 때랑 중학교 있을 때랑 좀 그 좀 더 달라진 것 같아요.
아, 성격이?
네.
어떻게?
생각을 하고 그 생각이 맞을지 의심했는, 의심하고 말을 안 했는데 이제는 그 제 생각을 마음껏 표출하는 그런.
오, 진짜?
예.
음, 아, 그전에는 내 생각이 먼저 맞는지 안 맞는지 고민하느라 시간이 되게 길었겠네, 그럼.
네.
십 년 뒤에 성현이에게 영상편지.
앞으로 운동 힘들다고 쉬지 말고 좀 십 년 뒤에는 살이 쭉 빠졌으면 좋겠다. <laughs>
고마워. 자, 우리 한 십삼 분 찍었어. 인터뷰 다 끝났는데 성현이를 다시 불러서 앉혔습니다. 어, 제가 한 달 뒤면은, 어, 이제 성현이와 헤어지기 때문에 이번 달까지만 근무를 해서 제일 중요한 거, 성곤 선생님께 이제 영상 편지.
만약 그 다른 학교로 가시면 저 같은 그 자신감 없는 애들을 좀 잘 지도해 주셨으면 했어요.
어, 진짜 그런 마음이 들었어? 아, 그런 부분이 좀 성현이는 도움이 됐구나.
예.
음, 그리고 또 제발 빨리 가세요. <laughs>
건강하세요.
어, 그래, 성현아.
<laughs>
멋진 모습으로 어, 우리 다시 만납시다.
네.
안녕. 나마스테.